자, 들어.
예.
육 번 문제.
예.
에이디 마이너스 비씨다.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육 번에서 얘기하는 거는 A, B, C, D라고 써 있으면 이렇게 써 있는 건 우리 뭐라고? 에이디 마이너스 비씨로 처리하겠다는 거잖아.
예.
맞아?
예.
그럼 지금 써 있는 게 엑스 마이너스 일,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삼, 그 다음에 여기 이엑스, 여기 삼 엑스 마이너스 사로 처리가 되어 있고, 이 녀석을 이렇게 처리했으니까 얘랑 얘랑 곱해서
곱하면은
삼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칠 엑스 플러스 사 라고 하는 거에서 얘랑 얘랑 곱해서 뺄 거니까 마이너스 마이너스 육 엑스 이렇게 될 텐데, 됐어?
마이너스 칠 엑스 플러스 사 플러스 육 엑스.
예.
그럼 이제 얘를 정리하면 삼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사가 될 거야.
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사.
맞아?
네.
예.
그게 이엑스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오.
근데 그럼 지금 여기서 뭐라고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오라고 써있는 거 아니야?
예.
네.
그래서
그러면 너네는 이걸 넘기면
삼 엑스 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일이요.
네, 저 마이너스 일이었어. 플러스 일인 줄 알고 풀었어. 이게 풀리는데 그 형식으로?
됐어?
저렇게 해도 안 풀려.
그러면 x는 이에이분의
뭔 소리야? 그 형식 풀리잖아. 헛소리지 뭔.
아, 뭐야, 뭔 소리야?
마이너스 b 플러스
풀리잖아.
어, 풀리는데 왜 못했어, 이걸?
마이너스 루트 조용해 이씨. b의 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잖아.
어이가 없네. 네.
아니.
그럼 large A가 얼마야?
아씨.
마이너스 일이고 large B가 십삼 아니야?
마이너스 십삼.
아니, 저렇게 했는데 왜 안 풀렸지? 십이요.
뭐라는 거야 이 버지들은. 이게 이것도 못하고 풀고 있어.
아이씨, 진짜 뭐지? 팔 번이요, 팔 번.
아, 여기 앉으니까 기호가 돼버렸어.
거기 앉아 원래 기호대.
그래서 경시 시험 말하잖아.
<laughs> 그런 거야?
토요일에 이 자리를 또 선점해야겠어. 실수를 많이 진짜 마이너스 일 점이야.
기호가 일찍 오면은 앞에 앉아.
아, 아. 뒤 앉아야지.
그 식을 이렇게 바꿔줘야 돼.
네.
X에 관해서 묶어줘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바꿔주셔야 되고, 그 다음에
사 엔으로 묶은 다음에
아니야, 그건 바꿀 필요 없어.
그냥 해요?
이렇게 쓰면 돼. 얘는 상관없어. 그러니까 얘기를 하고 싶은 건 이제 이 녀석의 중근을 가지니까 판별식의 값이 영일 거야. 그치? 그래 안 그래?
그러면 M, 그래요. M 제곱.
그러니까 우리가 A 값을 일로 볼 거고 B 값을 사실은 마이너스 m 마이너스 삼 엠으로 삼 엔으로 볼 거고 C 값을 사 엠 엔 마이너스 사 엔 제곱으로 볼 거야.
A하고 B가 뭔데요? 아, 네. 네.
그럼 우리는 뭐 할 거냐면 b의 제곱 마이너스 아이씨 할 거니까 m제곱 플러스 육 엠엔 플러스 구 엔 제곱이 b제곱이고요.
플러스 구 엔 제곱 마이너스 십육 엠엔
자, 마이너스 사 에이씨 할 거니까 마이너스 사에 사 엠엔 플러스 사 엔 제곱 할 거죠. 얘가 뭐가 돼야 된다? 영이 돼야 된다고 중근을 가진다고 했으니까.
예.
맞아?
마이너스 사 엔 제곱 아니에요?
어.
맞네.
그러면은 m제곱은 그대로일 거고, 얘 계산하면 마이너스 십육이니까 넘으면 마이너스 십 엠이잖아. 십 엠엔이잖아.
십 엠엔
네.
얘 계산하면 플러스 십육이니까 여기 이십오 엔 아니야?
마이너스 이십오.
이십오 엔. 이십오 엔.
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?
네.
이십오에?
그러면 m 마이너스 오 엔의 전체 제곱이 영이려면 m 값이 오 엔 돼야 되는 거 아니냐 그럼.
마이너스 오 엔 제곱. 오, 그러네.
아, 그럼 P가 오네.
아, 그럼 P가 오고
됐어?
예.
Q가 일이네.
그럼 여기다 갖다 집어 넣을 건데, 갖다 집어 넣으니까 어떻게 해야 되냐면 x의 제곱 마이너스 팔 엠 팔 엔이구나. 엔엑스 그 다음에 여기다 갖다 집어니까 십, 아, 플러스 십육 엔 제곱 이퀄 제로잖아.
아씨.
맞아?
예.
그러면 x 마이너스
사 엔
사.
사 엔의 전체 제곱 이퀄 제로니까
제곱.
X가 사에.
x는 사 엔이잖아.
네.
이런 문제를 못 푼다고 그래. 이렇게
뭐, 뭐 풀었지?
못 풀 수도 있.
구야, 구.
자, 그 다음은 어, 십 번?
구 맞아요? 아니요. 십일, 십이 번이요.
십이 번?
예.
에이비가 서로소라고 써있죠.
예. 왜 쉬는 시간, 아, 하구나.
뭐라는 거야? 시간 아까 쉬어가지고 뭐 시간 계속 게임 시간 일 분만 달라고 일 분만 달라고 지랄할 때는 언제고 이제 또 그래.
<laughs>
아니, 아니, 하,
나도 하랑이는 왜 죽은 거지?
아니, 삼, 사 교시 하니까 쉬는 시간이 없는 것 같아.
너무 힘들어.
닥쳐.
아.
한글은 이라고 써줬잖아.
예.
이를 갖다 집어넣어.
네.
그럼 어떻게 돼? 사 에이 플러스 이 비 플러스 씨가 영인 거 아니야?
플러스 C가 영. 네.
그 다음에
그럼 그 다음에 구 비 플러스 삼 씨 플러스 A가 영. 구 비 플러스 삼 씨 플러스 A가 영. 구 비 그냥 구 비 아니에요?
이렇게 되는 거잖아.
제곱이 아니라?
어. 됐어?
예.
네.
이렇게 되는데 이때 A 플러스 B 플러스 C의 값을 구하래. 그러면 이제 뭐 얘네들 갖고 뭐 뭔가를 하기는 해야겠죠. 근데 A 플러스 B가 서로 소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여기서 A 플러스 B 값을 구할 거야. A 플러스 B가 아니라 A와 B의 관계성을 찾을 거야. 그러니까 첫 번째 식이라고 했을 때 이 녀석에다 세 배를 해. 그러면 십이 에이
십이 에이 플러스 육 비 플러스 삼 씨.
육 비 삼 씨가 될 거고, 그 다음에 우리는 A 플러스 구 비 플러스 삼 씨가 되니까 둘 다 영이잖아.
네.
그럼 이 두 식을 뭐 하겠다고?
거의, 거, 네.
빼겠다고.
그러면 십일 에이 마이너스 삼 비가 영.
십일 에이 마이너스 삼 비가 영이니까 십일 에이가 삼 비인 거야. 근데 A와 B가 서로 소니까 그러면 얘네들이 같으려면 A 값 자체가 삼이고 B 값 자체가 십일일 수밖에 없다라는 거야. 서로 소계 때문에.
아,
와.
어, 다 끝났다.
됐어요?
네.
예.
그러면 여기다가 이제 아무데나 집어넣겠죠?
예.
여기 사
그러면 뭐 여기다 집어넣을 수밖에 없으니까 삼하고 여기다 구십구니까 삼과 구십구면은 다 더하면 백이, 백이를 삼으로 나누면 얼마야?
백일.
그거 삼십사.
삼십사죠? 이렇게 졸라 느려 이 그지들은.
네. 아, 나왔어요.
그러면 A 플러스 B 플러스 C는 얼마야?
마이너스 삼십사 아니에요?
됐냐고.
맞잖아.
됐냐고, 그러니까. 그래서 선생님.
계산하면 얼마냐고.
이십일 마이너스 이십.
이십, 마이너스 이십이죠. 아쉽네.
이십 깎아브로.
이거 왜 못 풀었지?
뭐 한 거야 이 그지들은 도대체.
그러니까 한
그 다음에
아, 이런 거 좀 못 풀 수도 있지.
십사 번이요.
세, 한 개의 주사위를 세 번 던져 첫 번째 나온 수를 A, 두 번째 나온 수를 B, 세 번째 나온 수를 C라고 할 때 이 차 방정식이 중근을 가지고 뭐, 뭐 이씨. 한 번씩 영 넣으면 되잖아.
그러니까 제 예, 예 질문이에요.
하나, 너 틀렸잖아.
하지만 저는 틀렸어요.
어차피 너네가 갖고 있는 거는 뭐냐?
제가 갖고 있는 거는
A, B, C, D가, A, B, C가 다 일부터 육 사이의 수 아니야?
에,
그리고 얘가 A의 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C가 중근을 가지려고 하면
에, 항상 한 가지뿐, 아니 세 가지.
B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가 영이니까 B 제곱이 사 에이씨가 돼야 되는 거잖아.
맞죠?
됐어?
그러네.
예, 그럼 B가 이, B가 일을
B가 이인 거부터 가능하겠죠. B 값이 이라고 얘기를 하면 A가 B 값이 일이다.
에이씨가 둘 다 일.
이렇게 될 거고.
예? B, B가 저기 C 아니에요? B가 일 아니고.
어. 됐어?
예,
네.
그 다음에 얘가 사가 되면 에이씨가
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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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 있어요. A가 일,
일,
사가 돼야 되는 거니까
이, C는 이, A는 사, C는 일.
그 다음에 B 값이 육인 경우밖에 없겠죠.
육.
예.
A가 일이고 C가 육.
A가
뭐라는 거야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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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
바보! 멍청구리!
몇 개야?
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하나, 둘, 셋, 넷,
여, <laughs> 다섯. <laughs>
어, 우리가
다, 다섯 개! <laughs>
어이가 없네.
주사위 세 번 던, 아, 조용히 해. 주사 세 번 던질 거니까 경우의 수가 이백십육 개고요. 그 중에 다섯, 이거밖에 없잖아.
이백십육분의 오, 아.
이걸 뭐 질문이라고 그래, 이 그지들은 도대체. 뭐란 거야, 이건.
아니, 뭐 한 거야?
하나 뭐 했어?
지금,
닥치라고 지랄하지 마.
십오 번이요. 아니, 이게 오늘 일 퍼센트 도전 문제. 어?
뭐래?
주위에 지, 지혁이가,
조용히.
어, 선생님 저희 씻는 사람이에요.
뭐라고? 아, 닥쳐.
네.
쓸데없는 거에 디테일을 따지지 마, 이 새끼야.
뭐, 뭐, 뭐라 그랬는데? C가 사라고?
아니, B가 아니라 C라고.
뭐라 했는데? 아,
아, C가 아니라 나 기억 질문했던 거다. 과학 시간에.
조용히 해.
어, 아, 알려줘야지.
식을 쓰면 이제 그림을 그리면 이렇게 표현되죠?
네.
어, 얘가 이 차 방정식인 건 이거 사실 계산을 하시면 여기가 x가 아, y가 x에 관한 식으로 써지고 여기다 또 집어넣으면 이 차식으로 변하게 돼. 됐어?
예.
첫 번째 식을 우리가 정리를 하게 되면 원래 백분의 농도 곱하기 소금물, 백분의 농도 곱하기 소금물, 백분의 농도 곱하기 소금물로 계속 표현이 되기 때문에 백을 쓸 필요가 사실은 없다.
예.
알겠어? 그래서 위아래 그냥 곱하시면 돼. 그래서 우리는
사천 마이너스 사십 엑스
사천사십 엑스 이퀄 백 와이인 거죠.
플러스 이는 백 와이.
그냥 뗄 것만 떼시고 그냥 간단하게만 정리해요. 됐어? 일단 이렇게만 정리할 거야. 됐니?
예.
자, 근데 우리는 뭐 할 거야? 여기서 백에 마이너스 x에 y를 했더니 얘는 천인 거죠.
천. 예.
얘만 이제 정리해주면 되겠지? 그럼 우리는 십으로 나눠주면 되겠네?
예.
됐어? 뭐 십으로 나눠주고 좀 더 나아서는 이제 뭐 약분해서 나누면 되니까 실제로는 백 마이너스 x y 자리에 오분의 이백 마이너스 이십 엑스 할 필요가 이 엑스야.
했더니 얘가 천입니다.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?
그쵸.
그러면 여기 그냥 얘 털어버려서 이쪽에다 오천 쓰면 되잖아. 됐니?
예.
그러면 이만, 그 다음에 얘가 이백, 이백, 마이너스 사백 엑스 플러스 이 엑스 제곱 오천. 그럼 너네가 실제로 풀어야 되는 건 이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사백 엑스 그 다음에 플러스 만 오천
만, 역.
이퀄 제로.
x제곱 마이너스 이백 엑스 플러스 천칠백오백은요?
x제곱 마이너스 이백 엑스 플러스 칠만 오천.
아, 칠, 아, 칠천오백이지.
칠만 오천이죠. 아니, 칠천오백이지. 그러니까 칠천오백이지.
그걸 왜 하고 지랄이지?
네?
왜요?
그냥 계산을 편하게 하면 되잖아.
그러니까요.
그게 더 편하지 않나요?
백오십에다가
아, 이게 오히려 더 편할 것 같다.
백에다가 이에다가 일에다가
아, 이게 좀 편하네.
훨씬 편하네.
마이너스 마이너스 이게 더 편하지 않아?
그러네.
그러니까요.
그래.
됐어?
그래.
네.
네.
그러니까 x의 값은 원래는 사실 뭐야? 백오십이거나
오십.
오십인데 백오십 말 안 되잖아. 갖고 있는 게 백인데 어떻게 백오십 개 만들어?
아, 네.
오십이야.
아, 적을 데가 없어.
이러니.
진짜 없어.
없어.
내가 과학쌤이 설명해준 거 지워야겠다.
자, 됐어?
네.
질문 다른 거.
십육 번이요.
그걸로 끝이야?
네, 아마도요.
아마도요?
십칠, 십팔, 십구는 안 풀, 이십 번은 안 풀었니?
아니요, 다 풀었는데요.
다 풀었어?
풀었어요. 예.
이건 딱히 어려운 거 없었는데.
설명, 서설령이요.
서술하기 어렵진 않아. 서술한 게 문제지.
네.
서술하는 게 문제죠.
근데 풀이는
서술 안 했어요.
서술을, 서술을 했어.
했어, 했어. 한 거지?
했잖아. 너 했어? 아, 아, 내가 뭘 본 거지? <laughs> 아는 것 같은데.
저기 새끼들아. 시끄러웠네.
너 솔직히 새끼. 뚝딱뚝딱. 정사각형.
그냥 그렇게 공부하면 안 늘어, 이 그지들아. 백날 얘기해도 못 알아듣냐?
네? 뭐라고요?
아, 저 풀이를 썼습니다.
그렇게 공부하면 안 는다고.
그거 어떻게 알아요?
잘.
대충 풀잖아, 이 그지들아.
네?
대충 풀잖아.
저 풀이 썼어요.
명확하게 풀이를 썼다고? 봐, 봐도 돼?
네. 네.
서술형을 서술했다고?
네.
아니면 내가 죽는다.
아니요, 아니에요. <laughs> 하긴 했는데.
어, 한 거야?
확인하지 말고 그냥 해. 뭘 하긴 해, 하기는. 그냥 하라고.
모자라 보이는데. 풀이를 명확하게 했구나.
이거 세 개는 했는데 이거는 안 했다.
<laughs> 선생님이 잘못된 게 있어요. 그게, 그게, 그게 아니에요.
뭐가?
그게 생각한 꼭지점이 달라요.
아, P점 뭐야 이거?
그러니까요. 눈치 없게 지금 못 껴있어요.
아씨, 나 자꾸 분수처럼 생각돼, 저게.
그냥 여기쯤에 찍으면 되겠네. 음, 여기 찍으면 되겠고요. 여기 그냥 그러면 뭐 P의 길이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여기를 X라고 쓰면 되는 거잖아. 아니야?
맞아요.
큐씨피잖아요. 그러면 여기가 얼마냐?
육 빼기 X요.
육 마이너스 X야. 그치?
예.
아, 좀 귀찮긴 하네요. 그럼 여기는 십팔 마이너스 X? 됐니?
예.
우리가 여기 큐씨의 길이가 있어야 이 녀석의 넓이 값을 표현을 하든지 말든지 하거든?
네.
근데 큰 삼각형하고 작은 삼각형은 닮음이지?
아.
네.
그러니까 우리는 뭐라고 할 수 있냐면 십팔 마이너스 X 대 육 마이너스 X는 십이 대 큐씨라고 얘기를 할 수 있어.
십이. 어?
맞아?
네.
예.
아, 그렇게 하는 거구나.
그러면 칠십이 마이너스 십이 엑스를 십팔 마이너스 X로 나누면 큐씨가 되는 거죠.
네.
맞습니다.
맞아요?
예.
근데 얘네들의 넓이비가 일 대 십이가 되었다고 얘기를 했지. 그러면 사각형 A, 어, A, B, Q, C, Q 라고 하는 게 이제 십삼 배잖아. 열세 배 결국은 이 삼각형의 넓이 값을.
네.
할 것도 없네요. 그러면 이거 이렇게 풀 것도 아니네.
네?
문제의 삼각형 Q, C, P하고 사각형
A, B, C, D.
A, B, C, Q의 비율이 일 대 십이죠.
예.
그러면 삼각형 Q, C, P하고요.
삼각형?
삼각형 A, B, P하고는 일 대 십삼이야.
그쵸.
네.
맞아?
예.
네. 잠시만요.
그러면 육 마이너스 x의 전체 제곱 대 십팔 마이너스 x의 전체 제곱이 일 대 십삼인 거 아니야? 이거 왜 못했다고 그래? 길이 제곱비가 넓이비죠.
아, 그러네.
안 그래?
그러네.
풀어?
네.
뭘 어떻게 하라고 나한테. 이해됐어?
네.
이건 너네 풀 수 있는 문제니까 이건 너네가 해.
네.
딴 것도 있어 질문할 거?
아니요.
일단 정리들 하세요. 촬영은 여기까지 일단 마무리 해놓을 테니까.
안 돼.
아이 그만 좀 차요.
<laughs>